실수 A, B, C에 대하여 다음 부등식이 성립할 때 다음 중 옳은 것은? 문제에서 주어진 다음 부등식을 보면 두 항의 곱이 음수가 된다. 이때 A를 기준으로 B와 C를 보게 되면 B와 C는 A보다 클 때와 작을 때 이렇게 둘로 분리해야만 하나가 양수, 하나가 음수, 그래서 양수와 음수의 곱이 음수의 형태를 갖게 됩니다. 두 번째 조건에서도 마찬가지로 B를 기준으로 영과 C 사이의 관계가 클 때와 작을 때, 그래야만 둘 중에 하나가 양수 그리고 다른 쪽은 음수가 되겠죠. 그래서 이런 조합을 통해서 A, B, C의 관계를 우리가 다음과 같이 생각할 수가 있고, 두 번째 경우에서처럼 A, B, C의 관계를 생각할 수가 있게 됩니다. 이렇게 얻어진 두 가지 조건을 통해서 일, 이, 삼, 사, 오 번을 보게 되면 여기서 옳은 표현은 첫 번째로 이 번, A가 양수일 때 C도 양수가 되겠죠. 그리고 다섯 번째, B와 C의 곱은 항상 양수가 됩니다. 그래서 옳은 것은 이 번과 오 번이 됩니다.